서욱 국방부 장관이 7일 북한이 개발 중인 신형 잠수함과 관련해 다른 모습으로 계속 진화하고 있어 지켜보고 있다고 밝혔다. 서 장관은 이날 국방부에서 열린 국회 국방위원회 국정감사에서 신형 잠수함에 몇 발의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느냐는 강대식 국민의힘 의원 질의에 2000톤급 고래급 잠수함보다는 더 많은 발수를 장착할 수 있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다며 이같이 답했다. 북한은 작년 7월 SLBM 탑재가 가능한 3000톤급 잠수함 사진 일부를 공개했다. 강 의원이 핵탄두가 장착된 SLBM의 전력화가 우려된다는 취지로 지적하자 SLBM을 탑재하는 능력과 또 거기에 핵능력을 거기에 포함시키는지 여부 등은 살펴봐야 할 것 같다고 신중한 반응을 보였다. 서 장관은 신형 잠수함은 4천에서 5천 톤급으로 생각하면 되느냐는 질의에 네라고 답했다가 뒤늦게 발언을 수정했다. 그는 질문에 동의는 안 한 채 무의식 중에 네라고 얘기했는데 치수는 정확치 않고 밝혀져서도 안 된다고 생각한다며 속기록 정정을 요청했다. 북한은 오는 10일 노동당 창건 75주년을 맞아 열병식을 열고 다탄두 대륙간 탄도미사일 신형 SLBM을 공개할 가능성이 큰 것으로 분석된다. 한 핵 잠수함 연료공급 요청, 미난색. 핵추진 잠수함 개발에 본격적으로 나선 정부가 미국에 잠수함 운용에 필요한 핵연료를 구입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지만 미 정부가 일단 난색을 표한 것으로 전해졌다. 정부는 2030년대 초반 핵잠수함을 실전 도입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어 핵연료 문제를 풀기 위해 미국 측과 상당 기간 협상을 벌이게 될 것으로 전망된다. 4일 워싱턴의 외교 소식통에 따르면 정부는 지난달 중순 방미한 김현종 청와대 국가안보실 2차장을 통해 미국 측에 한국의 핵잠수함 개발 필요성과 계획을 설명하고 이를 위한 핵연료를 미국에서 공급받고 싶다는 뜻을 전달했다. 한국 정부는 핵연료의 공급과 사용은 민감한 외교안보 사안인 만큼 유럽 국가들보다는 동맹인 미국에서 구매하기를 희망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나 미국은 자국의 핵 비확산 원칙을 언급하며 한국 정부의 요청을 일단 수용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다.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의 한 관계자는 이에 대한 본보의 질의에 미국은 그 어떤 나라에도 핵잠수함 연료를 판매하거나 넘기지 않는다며 이는 미국이 갖고 있는 원칙으로 한국뿐 아니라 일본을 비롯한 다른 동맹국들에도 마찬가지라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핵잠수함의 연료는 우리가 한국에 판매한다고 끝나는 문제가 아니다라며 설치하는 데 복잡하고 정교한 기술이 요구되는 데다 이를 운영, 관리할 전문 인력과 유지 보수 장비들이 따라붙어야 하는 문제라고 덧붙였다. 한미 양국 간 원자력 연료의 공급 및 이용에 관한 내용을 담고 있는 한미 원자력 협정은 군사적 목적의 핵연료 사용을 제한하고 있다. 정부는 핵잠수함은 이 협정의 적용을 받지 않는다는 입장이지만 미국이 이에 동의할지는 미지수다. 정부 관계자는 핵연료 도입 추진 여부에 대해 외교안보 사안에 대해서는 확인해 줄 수 없다고 말했다. 문재인 대통령은 취임 전인 2017년 4월 대선 후보 초청 토론회에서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을 통한 핵잠수함 도입을 언급했고 이후 현 정부의 핵심 전력 증강 사업으로 추진돼 왔다. 국방부는 8월 2021에서 2025 국방중기 계획을 발표하면서 3,600에서 4,000톤급 잠수함 3척을 핵잠수함으로 운영하겠다는 계획을 사실상 공개했다. 문 대통령은 종전하자는데 돌출 김현종은 핵잠수함 추진. 김현종 청와대 국가안보실 2차장이 지난 7월 28일 청와대에서 한미 미사일 지침 개정에 따른 우주발사체 고체연료 사용 제한 해제와 관련해 브리핑하고 있다. 왕태석 선임기자. 문재인 정부의 숙원 사업인 핵추진 잠수함 개발이 수면 위로 떠올랐다. 김현종 청와대 국가안보실 2차장이 지난달 방미 당시 핵잠수함 개발에 필수적인 핵연료 공급을 미국 측에 요청한 것으로 알려지면서다. 독자적 우라늄 농축시설이 없는 우리나라는 핵연료 자체 조달이 불가능하다. 미국은 이 같은 요구에 난색을 표한 것으로 전해졌다. 청와대는 6일 김 차장이 미국에 핵연료 공급을 요청했는지에 대해 사실을 확인해 줄 수 없다며 국익에 관련한 외교안보 사안인 만큼 신중한 접근을 당부드린다고만 했다. 김 차장이 지난 7월 방송 인터뷰에서 차세대 잠수함은 핵연료를 쓰는 엔진을 탑재한 잠수함이라며 핵추진 잠수함 개발에 의욕을 보였던 만큼 실제 이를 요청했을 것이라는 게 정부 안팎의 반응이다. 문 대통령 대선 공약, 핵잠수함이 모기에. 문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기도 한 핵추진 잠수함 개발은 실제 우리 군의 오랜 숙원 사업이다. 2, 3일에 한 번꼴로 물 밖으로 나와 연료를 공급받아야 하는 기존의 디젤 잠수함과 달리 핵잠수함은 무제한 수중 작전이 가능하다. 핵연료를 한 차례 주입하면 최소 10년 동안 연료를 교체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잠항 속도도 디젤 잠수함보다 3배 이상 빨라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탑재한 북한의 잠수함을 장시간 감시, 추적은 물론 유사시에도 신속히 빠져나올 수 있다. 군 당국은 3,000톤급 대형 잠수함을 독자 설계한 경험과 우리의 원전 기술을 바탕으로 핵잠수함을 건조할 기술력을 갖췄다고 판단하고 있다. 실제로 국방부는 지난 8월 2021에서 2025년 국방중기 계획을 발표하며 핵잠수함 도입을 사실상 공식화하기도 했다. 앞으로 건조될 3,600에서 4,000톤급 잠수함에는 기존의 디젤이 아닌 원자력 엔진이 탑재될 가능성을 언급한 것이다. 문제는 이 같은 계획이 실현되려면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 내지 핵연료 제공에 대한 미국의 동의가 있어야 한다는 점이다. 2015년 개정된 한미 원자력 협정은 우라늄을 20% 미만까지 농축할 수 있도록 했지만 군사적 목적의 핵연료 사용은 여전히 제한하고 있다. 군 당국은 핵추진 잠수함은 엔진만 핵연료로 가동하기 때문에 군사적 활용을 금지한 한미 원자력 협정 적용 대상이 아니라는 논리를 펴고 있다. 김 차장 역시 핵추진 잠수함과 원자력 협정은 완전히 별개이기 때문에 협정을 개정할 필요는 없다는 입장이다. 정부는 핵잠수함은 이 협정의 적용을 받지 않는다는 입장이지만 미국이 이에 동의할지는 미지수다. 정부 관계자는 핵연료 도입 추진 여부에 대해 외교안보 사안에 대해서는 확인해 줄 수 없다고 말했다. 이론적으로는 러시아나 유럽 등으로부터 핵연료를 제공받으면 핵추진 잠수함 개발이 가능하지만 한미동맹을 고려해 미국으로부터 핵연료를 제공받겠다는 것이다. 하지만 이는 미국의 확고한 핵비확산 입장과 한미동맹의 현실을 간과한 주장이라는 게 외교가의 중론이다. 핵 확산을 우려하는 미국이 원자력 협정과 관련해 한국이 핵잠수함 개발이 가능하다는 방향으로 쉽사리 유권 해석을 할 리가 없는 상황에서 핵연료 제공을 기대하기는 더 어렵다는 얘기다. 2019년 4월 한미정상회담을 앞두고 의지 조율 등을 위해 미국을 방문한 김현종 청와대 국가안보실 2차장이 5일 오전 인천국제공항 제2여객터미널을 통해 귀국하며 취재진 질문에 답변하고 있다. 김현종의 갑작스러운 행보, 왜? 특히 미대선이 코앞으로 다가온 시기를 감안하면 김 차장의 행보가 다소 뜬금없다는 지적도 나온다.
정권 교체가 이루어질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트럼프 정부가 한국의 핵잠수함 개발이란 중요한 이슈를 결정할 처지가 아니기 때문이다. 조 바이든 민주당 후보가 당선될 경우 한반도 안보 이슈 전체를 놓고 아예 새 판을 짜야 한다. 익명을 요구한 외교 소식통은 김 차장이 트럼프 정부가 당장 들어줄 리도 없고 들어줄 수도 없는 사안을 꺼낸 것이라며 대북 관계에서 답보 상태를 거듭하다 보니 뭔가 성과를 내기 위해 조급해하는 것 같다고 지적했다. 더구나 김 차장의 방미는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달 23일 유엔 총회 화상 기조연설에서 한반도 종전선언 공식화를 제안하기 직전 이루어졌다. 문 대통령이 남북 관계 개선을 바라며 종전선언을 띄운 상황에서 김 차장이 북한의 반발이 불보듯 뻔한 핵잠수함 도입을 추진하는 것도 엇박자 행보라는 얘기도 나온다. 일각에선 지난 7월 미국과의 협상으로 고체연료 추진체 개발 제한을 푸는 한미 미사일 지침 개정을 주도했던 김 차장이 또 다른 업적을 내기 위해 찔러보기식 행보에 나선 것이 아니냐는 뒷말도 나온다. 전투기 개발은 정부가 주도해야 한다. 정부는 2017에서 2021년 중형 전투기를 개발해 100에서 200대를 공군에 공급한다는 계획을 세웠다. 계획을 세웠다고 무조건 이를 추진하는 것은 아니다. 경제성을 따져봐야 한다. 2003년 2월 말 출범한 노무현 정부에는 이 사업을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이 많았다. 기획재 정부 등 돈을 배분하는 쪽이나 공군 사업에 많은 예산이 돌아가는 것을 반대하는 사람들이었다. 기획재 정부 산하 KDI가 동원돼 타당성 조사를 했고 그 결과 이 사업은 타당성 없음 판정을 받았다. 국방부에서도 반대 의견이 나왔다. 국방부 산하 기더는 두 번의 타당성 조사 후 타당성 미흡이라고 판단했다. 당시의 KFX 사업 계획은 장밋빛 일색이었기에 누가 봐도 신뢰하기 어려웠다. 공군의 입장은 어정쩡했다. 중형 전투기는 성능이 입증된 것을 해외에서 도입하면 좋겠는데 그렇게 주장하자니 명분이 약해 KFX를 지지하는 모양새였다. 반복해서 퇴짜를 맞았지만 지식경제부와 공군을 대신한 국방부는 이 사업을 살려내야 했다. 항공산업 발전과 자주국방이라는 명분을 거스를 수 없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명박 정부 말까지 10여 년간 오전 5기에 승강이를 거듭했다. 그리고 지금 6기에 나섰다. 그러나 육수생에 대한 주변 시각은 그리 우호적이지 않다. KFX가 5번을 쓰러지고도 다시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은 전투기와 무관한 지식경제부의 힘이 컸다. 한국은 높은 수준의 산업국가이지만 항공우주 분야는 선진국에 많이 뒤져 있다.
그래서 지식경제부는 KFX 사업을 통해 항공우주산업을 일으켜보겠다는 의지를 세웠다. 서방 진영에서 항공산업은 오랫동안 미국 그리고 영국과 프랑스를 중심으로 한 유럽에 동무되었는데 최근 캐나다와 브라질이 끼어들었다. 두 나라는 틈새 시장을 공략해 대박을 터뜨린 경우다. 미국과 유럽은 항공기 승객의 증가 추세에 발맞춰 대형 여객기 개발에 몰두했다. 그 사이에 캐나다와 브라질은 그들이 쳐다보지 않던 백인 승급 중형 여객기 개발에 집중했다. 대형 여객기는 활주로 길이가 4km 이상인 대형 공항에만 이착륙이 가능하다. 이런 규모의 공항은 대개 수천 킬로미터씩 떨어져서 만들어진다. 그래서 수천 킬로미터 반경 지역의 여객을 흡수하는 항공 허브가 된다. 승객들은 거주지 근처의 작은 공항에서 중형 여객기를 타고 대형 공항으로 간 다음 대형 여객기로 갈아타고 먼 거리를 비행해 목적지 근처의 대형 허브 공항에 내린다. 거기서 다시 중형 여객기를 타고 최종 목적지에 있는 작은 공항으로 날아간다. 이런 까닭에 대형 여객기와 중형 여객기 시장은 동반 성장하게 됐다. 중형 여객기는 작은 공항을 잇는 교통편도 되니 대형 여객기보다 수요가 더 많다. 두 나라의 성공 비결은 여기에 있었다. 한국도 중형기 시장의 급성장을 예측했다. 특히 중국 시장을 주목했다. 중국 경제가 발전하면 중국 내의 각 도시를 잇는 항공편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보고 중국을 중형기 개발 사업 파트너로 선택했다. 그런데 항공기 제작 공장을 어디에 둘 것인지를 놓고 양국 간 의견 차이가 발생했다. 두 나라는 서로 자국을 고집하다 접점을 못 찾고 결별했다. 한국이 짝을 찾지 못해 허송세월하는 사이 캐나다와 브라질은 항공기 제작 클럽에 입성한 것이다. 항공산업을 일으킬 수 있는 절체절명의 기회를 잃은 후 지식경제부는 KFX 개발에 주목했다. KFX 사업을 통해 구축한 시설과 기술을 토대로 중형기를 개발하자는 목표를 세운 것이다. 그 무렵 국방부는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다. KFX 사업에 대해 기더 등이 타당성 없다고 평가한 것이 첫째 원인이었다. 둘째로는 공군의 부정적 시각을 꼽을 수 있다. 사실 전투기는 국내 개발보다는 선진국에서 개발한 것을 사오는 편이 돈도 적게 들고 성능도 보장받을 수 있다. 국내 개발은 자주국방을 한다는 명분은 좋지만 실속에 비해 부담이 크다.
전투기는 보통 300대 이상 제작해야 수지 타산이 맞는다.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 한 한국 공군이 도입할 중형 전투기는 200대를 넘기 어렵다. 제작 대수가 200대 이하면 KF-X 가격은 치솟을 수밖에 없다. 국내 수요가 적으면 수출을 해야 하는데 성능이 검증되지 않은 KF-X를 사줄 나라가 있을 것인가. 이러니 KDI와 키도도 거듭 불가 판정을 내렸던 것이다. 그런데 오전을 한 뒤 공군이 생각을 180도 바꿔 총대를 메고 나섰다. 그 이유는 두 가지로 추정된다. 첫째는 국산 고등훈련기 T-50의 성공이다. T-50 개발을 시작한 1990년대 초만 해도 공군에서는 T-50 개발에 부정적인 의견을 가진 이가 많았다. 그들은 미국산 전투기에 너무 익숙해 T-50 개발을 믿어하지 않았다. T-50 사업은 돈 먹는 하마가 될 것으로 봤다. 180도 생각 바꾼 공군. 우여곡절 끝에 이 사업이 시작되자 T-50을 무조건 사줘야 할 처지였던 공군은 이 항공기는 공격기 능력도 갖춰야 한다고 목표 수준을 높였다. 해볼 테면 해보라고 한 것인데 2005년부터 양산된 T-50은 이 조건을 가볍게 뛰어넘었다. T-50은 소형 전투기의 대표 기종인 F-5보다 훨씬 뛰어나다는 판정을 받았다. T-50의 약점은 공군 요구대로 너무 잘 만들어 값이 비싸졌다는 것뿐이었다. 그때부터 공군은 한국의 항공기 제작 기술력을 믿어도 된다고 보고 T-50 수출에 일조한다는 목표를 설정하게 됐다. 두 번째는 작전 수명이 도래한 노후 전투기의 퇴역이었다. KF-X 사업이 수년되던 10년 사이 이 전투기로 대체하기로 한 F-5, F-4 전투기와 A-37 공격기가 계속 도태됐다. 공군은 F-5와 F-4의 작전 수명을 연장해 사용하며 후속 기종을 기다렸지만 수명 연장에는 한계가 있었다. 공군은 운용하는 전투기 수가 줄어들자 다급하게 비상벨을 울렸다. 공군이 쓰는 전문용어 가운데 방위 충분성 전력이라는 것이 있다. 이는 북한군이 선제적으로 전면 공격을 해왔을 때 한국 공군이 막아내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전력을 뜻한다. 2000년대 이전 한국 공군이 보유한 최고의 전투기는 피스브리지 사업과 KFP 사업으로 180대를 도입한 F-16이었다. F-16은 중형 전투기에 해당하는데 F-16이 대표 선수이던 시절 한국 공군이 판단한 방위 충분성 전력은 전투기 500여 대 보유였다.
2000년 이후 한국은 서방권에서는 최고로 꼽히는 대형 전투기 F-15K를 60대 도입했다. 대형 전투기 한 대는 중형 전투기 2에서 3대, 소형 전투기 10여 대의 역할을 한다. F-15K를 도입하던 2005년 공군과 국방부는 공군 전력을 재편하는 중대 계획을 세웠다. 전투기의 수를 줄이는 대신 질을 높이고 비전투기인 지원 전력을 증강한다는 내용의 국방개혁 기본계획 6월 20일을 확정했다. 이 계획에서는 첨단 전투기 도입으로 질적 증강을 이룰 경우 전투기의 방위 충분성 전력을 420에서 430대로 봤다.